트립을 한번 시켜볼게요. 트립이 됐죠. 이게 트립 됐으면 지금부터는 이걸 눌러도 안 켜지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업무를 하는데 우리가 하는 업무가 어떤, 어떤 업무입니까? 엔지니어잖아요. 엔지니어. 엔지니어면 이제 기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되죠. 근데 사실 엔지니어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다른 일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기능사 또는 기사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공부한 것은 어떤 기초적인 거 또는 기본적인 거란 말입니다. 오늘은 그 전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전기기사님들이 이제 공부를 해서 와 막상 현장에 와 보면 이제 앞이 깜깜한 것들이 많, 뭐 어떤 거냐면 전기실의 특고압 수전 설비부터 특고압 수전 설비부터 조명 설비, 전열 설비 뭐 이런 것도 많고, 그다음 업무해야 된, 되는 어, 행정적인 거, 일지 쓰는 것부터 이런 것도 있는데, 고민하는 거, 여러분들이 기술 중에서 제일 고민하는 게 뭐냐면 시퀀스 제어, 즉 자동 제어 이 분야예요. 시퀀스 제어, 즉 자동 제어 분야는 안 붙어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조명이라든가 전열은 우리가 교체할 기회도 있고 다 보이는 게 조명 전열 아닙니까? 그렇지만 동력 제어 부분은 실제 경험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실제로 경험하려고 하면 공장도 아주 열악한 곳에 가야 제대로 경험을 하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 여기에 보면 이제 모타도 있잖아요. 모타도 이렇게 있는데, 자, 우리가 모타가 안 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모타 타는 걸 많이 보지 못한 사람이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모타가 안 탄다고 어, 보지 못했으니까 거의 건물에 모타 타는 걸 잘 못 보죠. 뭐 물이나 담, 담그기 전에 잘 못 봐. 모타 탄 것을 못 봤고 고장난 걸 못, 못 봤기 때문에 모타 수리하는 것도 못 봤어. 고장나는 게 없으면 수리하는 데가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모타 수리하는 사람은 다 굶어 죽어야 되는 판이야. 건물에서는 안 그런데 건물만 있는 게 아니, 아니잖아요. 공장, 뭐 부둣가에 냉동 공장도 많고 여러 곳이 많습니다. 그런 데서 지금도 태워 먹는 모타가 한두 대가 아니라는 거지. 아, 모타를 왜 태, 태워 먹습니까? 모타 뭐 멀쩡한 모타가 왜, 타, 왜 타요? 제일 많이 타는 것이 단상 걸리는 거예요. 삼상 모타면 세 가닥이 온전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한 가닥이 끊어지는 겁니다. 한 가닥이. 한 가닥이 접점이 불량하다 보면 이제 단상이 걸려가지고 모타에 두, 두 가닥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타가 타버리고, 모타에 그 한 가닥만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뭐 관계없어요. 그때는 한 상만 걸린 거는 전압이 형성이 안 돼. 세 가닥이 들어가면 삼상이 완벽하게 구성돼서 모타가 회전을 하지만, 두 가닥이 들어갔을 때는 모타가 타버리고, 만약 한 가닥이, 한 가닥만 들어갔을 때는 아예 전압이 형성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단상 걸린다 그래. 단상 모타, 두 가닥만 들어갔다. 그래서 단상 걸린다. 모타가 타는 원인은 단상 걸려서 타는 원인이 제일 많고, 뭐 베어링이 나쁘다 해서 과부하가 계속 오랫동안 진행되면서 어떤 이상부하로 인해서 모터 코일이 열받아서 타는 경우는 아주 극히 드뭅니다. 드물어. 근데 이제 그런 것은 뭐가 장치를 보호해 주냐면, 이제 모터를 이제 태워 막는 원인이 제일 많은 게 어떤 원인이 있냐면, 세 가닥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게 하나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요 접점 하나가 문제가 생기면 이제 두 가닥밖에 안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두 가닥밖에 안 들어가요. 두 가닥만 형성이 되면서 모터가 단상, 단상 걸려서 태워버리는 게 제일 많은데, 이 모터, 이 모터의 베어링이 나쁜다든가 아니면 뭐 펌프가 연결됐거나 어떤 부하 쪽에 연결되면서 모터를 잡아버릴 수가 있어. 못 돌게 잡아버리면 이게 열이 확 열이 발생해요. 열. 열이 발생하면, 이 열이 발생하면 과전류가 흘러거든요. 과전류가, 과전류가 흐르면서 더머 히터 릴레이해서 열동, 열동 과부하 이제 계전기라 그러는데, 이제 모터가 푸시 버튼을 누르면 엠씨가 여자되고 기동되지만, 이 열이 발생해서 열동 과부하 계전기가 걸렸을 때 잘라주는 장치가 없다 말입니다. 그러면 이걸 달았을 때 잘라주는 장치가, 즉 여기에도 달아도 되고 뭐 이런 데 달아도 됩니다. 이런 데 달아도 되는데, 우리가 회로를 그릴 때는 이쁘게도 그려야 돼서, 여기가 상선측이면 이게 N상측이잖아요. N상. 어쨌든 전류가 여기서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못 흘, 못 흘러가게끔만 해버리면 되니까, 여기서 비접점이 있다가 밀어내서 이걸 끊어버리면 전자접촉기가 중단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보호장치를 달아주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 가지고 어, 과부하가 걸리면서, 걸려서 열이 발생했으면 이 보호자 모터를 잡아주는데, 이렇게 단상이 접점이 나빠서 단상이 걸려버렸다 했을 때는 이 보호장치는 거의 잡아주질 않습니다. 그냥 타버리는 거야. 순식간에 타버리니까 그때는 보호장치가 동작하기도 전에 타요. 아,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요즘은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라고 해서 어떤 것이 붙었습니까? 전자식 이오씨알, Electric Overcurrent Relay에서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이제 접점을 사십구 접점이라고 안 하고 이오씨알이 오면서 이 접점 명칭이 B접점, A접점, A접점 명칭이 있습니다. 뭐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을 못 하겠는데 이 번호는 중요치 않고, 여기서 A 접점이냐 A 접점이냐 B 접점이냐 X자를, X자를 이제 붙였다는 것은 기계적 접점이라는 거죠. 이건 사람이 눌러주는 건데, 이것은 사람이 눌러주는 게 아니고 다른 신호에 의해서 끊어주고, 복귀할 때도 사람이 수동으로 복귀해 줘야 돼. 열에 의해서 끊어주든 과전류에 의해서 끊어주든 간에 X자를 붙였다는 것은 이것은 수동으로 복귀를 해라. 수동으로 복귀해라. 이상이 있으면 확인해서 수동으로 복귀해라. 이제 자동 제어 쪽에 가보면 과부하 걸려서 trip, trip, trip 됐다. 그러면 트립 됐으면 이것은 끊어주는 거고, 요것의 A 접점, A 접점이 만약 있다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A 접점이 하나 있습니다. A 접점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뭐 yellow, 와이엘, 와이엘을 이렇게 끼우면 만약에 이게 떨어졌을 때는 이 자, 자체 접점이 완전히 독립되어 있어요. 독립되어 있으니까 독립된 이 여기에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트립이 됐다, 트립이 됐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들어가서 붙, 붙죠. 이렇게 붙어가지고 A 접점이 붙어서 와이엘 trip. Trip 됐으면 이게 확실히 떨어져 버리잖아요. 이게 완전히 떨어져 버리잖아요. 이만큼 떨어져 버리면 여기서 이걸 눌러도 눌러봐야 이게 또, 이게 복귀가 안 됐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수동으로 복귀를 시켜 보겠습니다. 복귀를 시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딱 붙는다 이거지. 복귀시키고, 복귀시키면 이것도 연동이 돼요. 이것도 연동이 돼서 이것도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복귀 등이 꺼지는 거예요. 과부하가, 모터가 과부하가 걸렸을 때 이제 떨어지도록 이제 이걸 붙여놨단 말입니다. 시퀀스 자체에서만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돌아갔잖아요. 여기도 버튼이 있어. 비상 버튼, emergency 버튼이라는 게 여긴 달려 있는데, 그러면 이걸 눌렀을 때, 이걸 눌러, 눌렀을 때 꺼졌어. 오프 접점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누르면 그냥 켜지는 거야. 이렇게 켜져 버려. 현장에서 이걸로도 누를 수 있다. 이렇게 눌러서 끌 수 있다는 거죠. 비상 버튼, emergency. 이게 비접점인데, 이게 비접점, 수동 복귀 비접점인데 지금 비접점이 계속 붙어 있는 상태예요. 붙어 있는 것을 어떻게 확인하냐? 자, 여기에 바늘이, 바늘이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보면 붙었다. 비접점이 붙어 있는 거는 이렇게 바늘이 움직여요. 바늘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날로그 계측기를 가지고 하면 좀 쉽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 이쪽을 해보면 지금은 A 접점이니까 바늘이 아예 움직, 움직이질 않고, 이 B 접점은 비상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늘이 끊어져 버립니다. 끊어져 버려. A 접점은 과부하가 동작해서 여기 표시등을 켤 때 쓰라고 했으니까 과부하가 동작했다는 표시가 되기 전에는 안 켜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붙여 보겠습니다. 하나는 전원에서 들어와서 바로 물리는 거예요. 전원에서 들어와서 이 접점을 물려 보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물려 보겠어요. 이 접점이 어떤 접점이냐면 지금의 이 접점입니다. 이 접점을 지금 붙여주는 거예요. 이 접점을 만들면, 자, 이렇게 플러스로 들어와서 이게 붙었다 그러면은 와이엘 등이 켜지잖아요. 이 두 개를 붙여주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열동계전기, 즉 열동계전기나 이오씨알 부분에서 접점 연결이 제일 힘들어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시퀀스 부분을 기초적인 걸 가르쳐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저것을 배우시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기의 도면을 보면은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모터를 연결했어요. 모터를 연결한 상태에서 모터 연결하니까 어떻게 부하가 먹으니까 소리가 이렇게 모터가 돌아가고 있지만, 에, 모터가 돌아가고 있죠. 이제 모터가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비상 버튼, 비상 버튼을 제가 그 여기 버튼 있잖아요. 버튼을 이머전시 버튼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은 지금 동양전기의 과부하 계전기는 여기가 이머전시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버튼하고 트립 있잖아요. 요걸 요렇게 움직이면 트립이 되는 거거든요. 송곳이나 뭘 넣어서 이렇게 움직이면 트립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는 이 접점이 에, 수동복귀 B접점이 되고 이 접점이 A 접점이 돼서 이게 트립이 됐을 때 A 접점이 붙으니까 그 트립 표시등을 이 접점을 이용해서 켜주는 겁니다. 지금 이거 에이치 에이라고 하는 것은 핸드 수동, 수동 복귀 또는 A 위치에서는 이걸 빼지 못하게 돌려버리면 빠지질 않아요. 이게 안 빠져. 자동 복귀가 되도록 되어 있는데 H 쪽으로 놓으면은 이게 튀어나오면서 누르면 수동 복귀, A로 놓으면 이게 돌려버리면 빠지질 않아. 여기 이 안에서 문제가 있어도 튀어나오질 않아요. 예, 그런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테스트를 오늘 못 해봤고, 예, 엘지산전 거나 여기 보면 여기서는 지금 테스트 버튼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테스트 버튼은 제가 이걸 몰라서 그래. 이것을 잘랐을 때 테스트 잘랐을 때 이게 잘리는가, 예, 잘리는가 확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눌렀을 때는 회로 자체가 차단되는 거니까 이게 테스트 버튼도 되고 비상 버튼도 되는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꺼진다 했잖아요. 꺼졌지만, 꺼졌지만 다시, 다시 누르면 다시 붙습니다. 그런데 트립을 한번 시켜볼게요. 이제 여기서 트립 버튼을 트립을 시켜보면 트립이 됐죠. 이게 트립 됐으면 지금부터는 이걸 눌러도 안 켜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동 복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서 수동 복귀 접점을 눌러 주셔야 돼. 수동 복귀 접점을 눌러 주시고, 그럼 수동 복귀를 그냥 누르면 됩니까? 원인을 찾아야지. 원인을, 이상이 있나 없나 원인. 예, 멀쩡하게 잘 돌아가다가 수동 복귀 걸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접점을 이렇게 쓰는 거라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동 제어 공부가 이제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전기기사 공부하고 뭐 현장 오고 막 그러지만 이 공부 저 공부 오만 공부를 다 해보겠다고 이제 얘기하잖아요. 그렇지만 공부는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본인이 어떤 공부를 더 하려고 하면 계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계기가 있어야 되니까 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저도 이제 상고를 나와가지고 상고 나오고 공고 나오고 뭐 차이가 있습니까? 그 다음이 문제지. 인생이라는 건 인생 출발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본인이 시작할 때부터가 인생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삼십이 됐다, 사십이 됐다, 오십이 됐다, 육십 됐다 이런 것에 개의치 말고 오늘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경험은 오늘부터 얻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이디라 티비에서 이렇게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전기 기사가 했던 것보다는 조금 틀리게, 어떻게 틀리게 하냐. 저는 현장에서 수많은 걸 경험했고 또 이제 이론 강의도 이제 수업도 해보고 했잖아요. 그런데 궁금한 것이 기사들이 어떤 것이 궁금하더라 하는 것을 사실은 제일 잘, 잘 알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많이 협력해서 업무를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 이디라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좀 생생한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